여러분 반갑습니다. 독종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넥슨에서 또 많이 퍼졌죠. <laughs> 스페셜 솔저 아이템을 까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리그 클랜 리그 보상으로 아우 저희 클랜원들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고급 보급함을 세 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뭐 한가위 둥근달 이벤트 보상으로 스페셜 보급함과 출석 이벤트로 어, 스페셜 보급함을 받았는데요. 한번 이렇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독종이에게는 오랜만에 아이템을 까보는데 과연 무엇 줄 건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자, 고급 보급함부터 세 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B급 스부디 골드 나왔고요. 자, 카모 흥국이. 자, 와, A급 스트라이커. 역시 금손이다 이거야. 독종이는 금손이다. 자, 스페셜 보급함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S급을 줄 것인지 까보도록 하죠. 자, 알카드 해챗, 오, 골드 에이알 십오. 자, 좋습니다. 일단은 자, C급, C급, C급이지만 아, B급, C궁 너무 좋고요. A급 하나 더 나왔네요. 알카드 스부디. 자, B급. 자, A급 세 개째. 역시 독종이는 뭐다? 금손이다. 인정? 어, 인정. <laughs> 좋습니다. 아주. 자, 마지막은 이렇게 해서 골드 쿠쿠리까지. 자, A급 세 개에다가 B급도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굉장한 이득이죠. 자, 이번에 출석 이벤트 보상 스페셜 보급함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S급 나와라 이거야. 자, 레드 바이퍼. 자, B급, C급. 자, C급, C급. 자, B급 골드 지상열, 카모 해차트 C급, C급. 자, 이거 두 개 남았는데 왠지 나올 것 같아요. 자, 이거 A급 하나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요번에 까면 A급 아니면 S급이다. 확실합니다. 보시죠. 짠, 뻥이야. 자, 이렇게 해서 개 이득을 본 보급함 까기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스솔 어, 이벤트 누적 출석부나 출석부에서도 굉장히 좋은 것들을 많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노려보시고요. 한가위 둥근달 이벤트도 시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복귀하셔서 좋은 아이템 맞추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에는 현질 안 해도 웬만한 아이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심히 한다면. 자, 여러분들도 즐거운 명절 또 준비하시고 다음 영상 때 또 재밌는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